안녕하십니까, 최혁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원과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2시간에 걸쳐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벌써 14번째 강의 원과 접선의 방정식. 우리 교재 60에서 62페이지까지 되겠습니다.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원과 접선의 방정식이란 도대체 뭐냐? 자, 일단 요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어떤 유형들을 갖고 있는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원 밖에 있느냐, 원주 위에 있느냐, 아니면은 기울기가 정해졌느냐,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접선의 방정식은 패턴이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패턴은 뭐냐면 원이 이렇게 있는데요. 기울기가 주어질 때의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기울기가 주어진다는 것은요. 기울기가 주어진다는 것은 뭘 뜻하냐면 기울기가 하나로 이렇게 정해졌을 때예요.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건 요런 놈도 있지만 요런 놈도 있죠. 요런 놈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내는 요령이 있고요. 이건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주상의 임의의 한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이 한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원이 이렇게 있는데요. 원 밖에 한 점이에요. 원 밖에 한 점이 있는데 바로 이 점에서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접선 이렇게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있겠죠. 이렇게 이루어지는 접선을 구하는 요령입니다. 이것은 원 밖의 한 점이고요. 이건 원 위니까 원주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원 위의 한 점입니다. 그래서 패턴은 이렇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세 가지 중에서 바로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가운데 있는 원주상에 있을 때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내는 요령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선생님이 접선의 방정식이 어떠한 놈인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또 분필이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자, 봅시다. 자, 접선의 방정식 원 위에 존재할 때, 원 위에 있을 때 원 위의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자, 먼저 선생님이 첫 번째 기본형을 가지고 해볼 건데요. 기본형이라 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죠. 자, 이렇게 됐는데 요 위에 있는 x 점들 중에서 x1, y1이라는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원이 있을 텐데 이 원의 중심이 0,0이겠죠? 0,0 원점이 되겠고 반지름 R짜리예요. 반지름은 R짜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원주 위에 임의의 한 점을 잡아서 이 점을 x1, y1이라고 하자 그랬어요.
그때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 말이거든요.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겠어요? 이렇게 지나게 되겠죠? 이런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란 얘기예요. 자, 일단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요, 이 직선 위에도 요 한 점이 지나기 때문에 한 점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우리 예전에 할 때 어떻게 됐었죠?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건 한 점을 알 때 나머지 한 점을 알거나 기울기를 알면 끝나잖아요. 그래서 요 기울기를 찾으러 가는 문제인데요. 이 기울기는 바로 여기가 접점이기 때문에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있게 되면 좀 휘어졌네요. 그죠? 이렇게 있게 되면 바로 여기가 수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수직하면 또 떠오르는 게 뭐예요? 그죠? 뻑큐 마이너스 1이 떠오르죠. 마이너스 1이. 그러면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란 얘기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이 직선의 기울기는요, 바로 요 직선의 기울기가 원의 중심을 지나고 x1, y1을 지나니까 바로 이렇게 선을 내리게 되면 여기가 x1, 여기가 y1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x1분의 y1이 기울기예요. 그러면 이 빨간 직선의 기울기는 바로 어떻게 되냐면 x1분의 y1을 뒤집어 버리고요. 그러면 y1분의 x1이 되겠고, 그 다음에 부호를 바꿔야 되겠죠? 마이너스로 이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역수의 부호 바꿨으니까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요 놈이고, 그 다음에 한 점 x1, y1을 지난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요 방정식을 잡아보면요. 이 1차 함수의 그래프는요, y는 기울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y1분의 x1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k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k만 구해내면 되는 건데요. 이 k의 값은 x와 y를 알아야 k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x, y라는 건 뭐냐면 x 대신에 x1을 지나고요. y 대신에 y1을 지나게 되니까 x1, y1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k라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y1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이게 x1이니까 이게 쭉 넘어갑니다. 넘어가게 되면 플러스 y1분의 x1이 되고요. 그 다음에 x1이 이렇게 넘어갔으니까 여기는 x1, 그 다음에 원래 있던 게 여기니까 플러스 y1. 이게 바로 k의 값이에요. k의 값에다 요걸 집어넣어서 정리만 해주면 되죠. 자, y는 마이너스 y1분의 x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x가 붙어있죠. 그 다음에 플러스 요 놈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y1분의 x1, 그 다음에 x1 플러스 y1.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y1을 일로 쭉 넘어오면 되고요. 일단 y1을 다 곱해버려도 되겠죠? 그럼 y1을 곱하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 y1을 곱하면 여기는 y1, y가 되고요. 그 다음에 y1을 곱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x1, x, 그 다음에 플러스 x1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y1을 곱했으니까 플러스 y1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요쪽으로 넘겨보면요. x1x 플러스 y1y는 누가 되냐면 요 놈이 돼요. 근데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인데요.
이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이 뭘 뜻하냐면요. 그림으로 잠깐 가서요. x1의 제곱은 요 길이의 제곱이고요. y1의 제곱은 요 길이의 제곱이에요. 요 길이 제곱 플러스 요 길이의 제곱은 요 길이의 제곱과 똑같죠? 그러니까 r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r의 제곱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요걸 써보면 무슨 뜻이냐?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x1x 플러스 y1y는 r제곱이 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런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요놈의 형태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우리가 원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에서 x1, y1을 지나게 된다. 그러면 제곱을 1차로 바꾸는 건데 고점을 지나면 되기 때문에 바로 x1과 y1을 두 개였던 거, xx, yy였던 걸 x 하나, y 하나를 x1과 y1으로 바꿔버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볼까요? 한번. 자, 이쪽으로 넘어와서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3의 제곱이라는, 5의 제곱이라는 예, 원의 방정식이 있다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이 위에 있는 점 3,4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3,4가 일단 요 위에 있는 점인지 알아야 되겠죠. 3의 제곱 9, 4의 제곱 16은 25가 되니까 요 위에 있는 점이 맞습니다. 자, 그때는 요 놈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xx 플러스 yy는 5, 5, 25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씩을 바꿔버리면 xy에 관한 1차식이 되기 때문에 그 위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 4를 바꿔버리면요. 여기 3, 여기 x, 여기 4, 여기 y, 여기는 25. 자, 이렇게 되면 바로 3,4를 지나면서 바로 직선의 방정식으로 바뀌는 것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게 없죠. 바로 대입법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만약에 저렇게 기본형이 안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생님? 만약에 표준형이 나타나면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만약에 r제곱이 있다고 합시다. 자, 결국은 무슨 뜻이냐면요. 요 위에 있는 점이라 하더라도 이것은 평행이동한 거니까 똑같이 접선의 방정식. 그러니까 원래 기본형의 좌표가 이게 0,0이었는데 0,0이었는데 여기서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있었단 말이죠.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옮겨간 거예요. 어디로 옮겨갔냐면 바로 a, b라는 곳으로 이렇게 옮겨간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요 위에서 접선의 방정식도 똑같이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옮겨가는 거냐? 이것도 x축으로 a만큼 옮겨가고요. 그 다음에 y축으로 b만큼 이렇게 옮겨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똑같은 방법을 취하는데 대수적으로 보면 우리 학생들이 좀 헷갈리긴 하는데 이것은 x-a, x-a 제곱이고요. 얘는 y-b 곱하기 y-b죠. 이놈이 r제곱이란 뜻인데 자, 이것이 바로 x1, y1을 지나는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물어보걸랑 하나를 바꿔버리면 되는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요. 바로 X 대신에 x1을 하나 바꾸면 x1-a 그 다음에 x-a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또 하나는 플러스 y 대신에는 y1을 하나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y1-b 곱하기 y-b는 r제곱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한번 해보면요. 자, 예를 들면 x-2의 제곱 플러스 y-3의 제곱. 자, 요 놈이 5의 제곱이라고 합시다. 5의 제곱. 자, 그러면 이 위의 점 5, 5, 몇이라고 할까요? 7. 이렇게 봅시다. 5,7. 맞나 확인할까요? 5 들어가면 3, 3은 9고요. 7 들어가면 4, 4, 16이니까 25 나오게 되죠. 그죠? 위의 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됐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얘를 갖다가 빨리 바꾸시면 됩니다. x-2가 얘는 2개 곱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y-3이 이렇게 2개 곱해진 거죠. 자, 요 놈이 5, 5, 25란 뜻인데요. 하나씩 바꿔주시면 돼요. 하나를 5로 바꾸고 하나를 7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는 3이 나올 테니까 3x-6이 나오게 되고요. 여긴 7 들어가면 4가 되니까 플러스 4y 마이너스 4, 3, 12가 돼서 이게 25거든요. 얘를 간단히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간단히 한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3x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4y가 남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8 넘어가면 플러스 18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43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자, 세 번째 패턴은 뭐냐면, 그러면 지금까지 기본형과 표준형을 했어요. 그쵸? 남은 게 무슨 형 남았어요? 일반형 남았죠? 일반형의 형태는 어떻게 생겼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x 플러스 by, 그 다음에 플러스 c는 0꼴이죠. 자, 물론 요것의 해법은요, x 대신에 이렇게 2차일 때는요, 2차일 때는 우리 그동안 했던 것처럼 xx 플러스 yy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꼴에서 이 위에 지나는 점 x1, y1을 가지고 하면 얘네들은 요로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x1, x, 그 다음에 y1은 여기 하나에 2차일 땐 이렇게 바꾸고요. 1차일 때는 뭘 바꾸냐면 평균값으로 바꾸는 건데요. 2분의 x1과 x를 더한 거 이렇게, 그다음에 플러스 b에다가 2분의 y1 플러스 y를 더한 거 플러스 c는 0. 그래서 1차는 조금 다릅니다. 이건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죠? 이렇게 일반형이 나올 때는 빨리 얘를 뭘로 바꾸는 게 더 쉽다고 그랬어요. 바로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많이 외우는 것은 좋은 게 아니죠. 그래서 빨리 표준형으로 바꿔서 표준형의 형태에서 대입법을 쓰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보죠.
자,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바꿔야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y equal 이렇게 되겠고요. 이거 바꾸죠. 그러면 여기가 1이고, 선생님 계산 좀 할게요. 1이고 여기가 9니까 10이거든요. 10이면 마이너스 15. 자, 이렇게 해보죠. 자, 이렇게 바로 일반형이 나왔을 때요. 그러면 얘를요, 대입을 해도 물론 문제는 나옵니다. 그죠? 문제 답은 구할 수가 있는데 요 놈을 빨리 정리를 하는 게 더 빠릅니다. 그래서 x-1의 제곱 플러스 y-3의 제곱이죠. 3의 제곱은 얼마가 되느냐? 9하고 1이니까 10이니까 여기 25가 돼서 역시 5의 제곱이 되죠. 자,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점 5, 5, 4라 3? 5,6으로 해볼까요? 5,6이라고 해보죠. 집어넣어보죠. 5에서 1 빼면 4, 4, 4, 16이고요. 6에서 3 빼면 3, 3은 9니까 25 나오게 되죠. 그죠? 요 위에 있는 점 여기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 하는 방법이 똑같죠. x-1, x-1에 플러스 y-3에 y-3에 이놈이 25. 자, 5하고 6으로 하나씩 바꿔주면 되죠. 이렇게 바꿔주시면 여긴 4 나오게 되니까 4x-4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는 3 나오게 되니까 3y-9는 25가 돼서 간단히 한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4x 플러스 3y. 이거 13이니까 넘어가면 13이 이렇게 더해져요. 그래서 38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가 바로 접선의 방정식 중에서 원 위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칠판 지우고 나서 우리 기본적인 문제들 필수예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필수예제 문제 보도록 하지요. 자, 필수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5번 문제 보죠. 접점을 할 때 접선의 방정식 기본형이 되겠습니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5 위의 점. 자, 위의 점이라고 그랬죠. 위의 점 그랬어요. 2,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여라. 자, x 두 개와 y 두 개를 이렇게 더한 것이 5란 뜻입니다. 자, 이것이 2,2 위에서 x가 2고 y가 1이란 뜻이죠. 요걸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2x가 되겠고요. 플러스 y가 되겠고 5가 되겠죠. 자, 고민하지 맙시다. 끝났거든요. 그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자, 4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점을 할 때 역시 마찬가지인데 이번엔 무슨 형이다? 표준형이다. 그죠? 표준형. 요 위에 점 0,1 맞나 확인할까요? 0 집어넣으면 1의 제곱, 1 집어넣으면 3의 제곱, 9 더하기 1은 10 맞죠? 그러면 빨리 x-1이 두 번 곱해진 것과 그 다음에 y 플러스 2가 두 번 곱해진 것이 0이 10인 원의 방정식에서 x가 0,1을 지나래. x에 0 집어넣어도 성립하고 y에 1 집어넣어도 성립해야 돼. 이런 뜻입니다. 간단히 하면 0 들어가면 이거 마이너스 1이니까 부호 바뀌어버리죠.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바뀌고요. 1 들어가면 3배 하란 뜻이니까 플러스 3y 플러스 6입니다. 이놈은 0이 되는 거죠. 자, 이걸 간단히 쓰기로 해봅시다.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3y가 되며, 자, 그 다음 요놈은 왜 10이 어디 사라진 거야? 여기 1이 있어야 되죠. 10에서 6, 1, 7을 뺀 거니까 바로 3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정답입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자, 다음 47번 문제로 넘어가 보죠. 자, 47번은 뭐 일반형 나와야 되겠죠. 그죠? 일반형 나오면 무슨 형으로 바꾸라고요? 표준형으로. 그러면 x-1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겠죠. 요렇게 됩니다. 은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요건 1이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1이었으니까 여기 1하고 사라져버리죠. 그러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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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다고 그러면 되죠. 얘네 둘만 문제니까 플러스 4분의 1이 여기 붙어야 돼요. 4분의 1이 이렇게 됩니다. 1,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1 들어가면 이거 0 돼서 사라지고요. 1 들어가면 2분의 1이니까 4분의 1 나와요. 그죠? 자, 그러면 1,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빨리 바꿔야죠. 또 이것도 x-1이 두 번 곱해진 거고요. 플러스 y-2분의 1이라는 놈이 두 번 곱해진 거예요. 자, 이놈이 4분의 1짜리인데 이놈이 바로 1,2를 지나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다. 이런 뜻이 돼버리는 거죠. 그럼 간단히 한 결과는요. 어떻게 되나 봅시다. 일단 왼쪽에서는 이게 0 돼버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쫙 사라져 버립니다. 여기는 2분의 1만 남았죠. 그러니까 2분의 1배. 그 다음에 y-2분의 1이 붙고요. 그 다음에 이놈이 4분의 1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것은 등호가 있는 식이니까 4배 해버리면 되죠. 4배. 4배 해버리면 여기는 2가 남으니까 2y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4배라고 했으니까 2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이 남죠. 4배면 여긴 1이 돼버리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2y는 요거 넘어가서 2 돼버리니까 y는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요. 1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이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예, 자, 지금까지 선생님이 필수 예제 문제 풀어봤고요. 자, 그 밑에 확인 체크 문제들. 자, 선생님이 지우는 동안 빨리 풀어보세요. 자, 시작하세요. 지우면 바로 시작할 겁니다. 자, 확인 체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46번 문제 보죠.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9위의 점 1,2 루트 2. 뭐 복잡하게 준다고 못 풀 리는 없죠. 그냥 똑같이 하면 됩니다. xx 플러스 yy는 9란 뜻이고요. xy의 각각의 점 1이라는 놈과 그 다음에 y 대신에 2 루트 2라는 놈을 각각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자, 간단히 한 거 한번 써볼까요? x가 되겠고요. 플러스 2 루트 2 y가 되겠죠. 이놈은 9다라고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자, 첫 번째 문제 풀어봤고요. 자, 다음. 지우는 시간이 더 걸려요. 자, 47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47번 보죠. 자, x-1의 제곱 위의 점. 자, 믿읍시다. 위의 점이라는 거. 믿죠? 자, 그러면 집어넣어버리면요. x-1 곱하기 x-1 더하기 y-2 y-2 equal 3에서 자, 한 놈이 누구냐? x는 2고요. 그 다음에 y에 해당하는 건 2 플러스 루트 2랍니다. 자, 간단히 해야 되겠죠? 자, 첫 번째 거에서 2에서 1 빼면 요 그대로 나오니까 x-1이 되겠고요. 자, 2루트 2 들어가면 2루트 2에서 2 빼면 누구만 남아요? 루트 2만 남죠? 플러스 루트 2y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루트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3, 요거는 3이란 뜻이죠. 그래서 3을 넘겨버리는 게 낫죠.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넘기죠. 자, 간단히 한 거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x 플러스 루트 2y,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겠죠. 이놈은 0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47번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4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원. 자, 이번엔 무슨 형? 일반형이죠. 일반형. 그죠? 일반형은 빨리 표준형으로 바꿔라 그랬어요. 요놈하고 요놈 하게 되면 x-1의 제곱이 되겠고요. 네, 플러스 요놈하고 요놈 하면 y-2의 제곱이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에서 4가 붙고 요거에서 1이 붙었으니까 5가 붙었거든요. 근데 마사가 있으니까 넘어와서 여기는 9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요 위에 점, 요놈이라고 그랬죠. 자, 빨리 적어야죠. x-1이 두 번, y-2가 두 번, 이놈은 9다 그랬죠. 자, 그러면 x에 해당하는 게 얼마냐? 1 플러스 2 루트 2라고 그랬고요. 여기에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 y에 해당하는 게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1이라고 그랬죠. 자, 간단히 해봅시다. 요거 들어가면요. 1 플러스 2 루트 2에서 1을 빼버렸으니까 요 놈만 남아요. 요 놈을 여기다 곱하는 거죠. 2 루트 2 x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겠고요. 1 들어가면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y 플러스 2로 바뀌죠. 그 다음에 9 넘어오면 마이너스 9는 0이 되니까 간단히 된 걸 써주기만 하면 됩니다. 요것은 2 루트 2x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루트 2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7이죠. 는 0. 바로 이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접선의 방정식 중에서 원주상의 임의의 점으로부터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두 가지가 더 있다고 그랬죠? 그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